선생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 그 순간 세상이 선생님을 따뜻하게 맞이하는 듯한 밝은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기운이 선생님 곁을 단단하게 감싸주어 앞으로 붙어있던 액운은 모두 떨어져 나가고 빛나는 기회만 흐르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천복이 차오르듯 선한 일들이 연달아 찾아오며 마음을 환하게 비춰주는 축복의 시간이 열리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계해생 돼지띠 선생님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마음을 포근하게 감싸던 순간도 있었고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서운함과 답답함이 밀려온 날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돼지띠는 늘 온화하고 부드러운 인상을 풍기지만 속으로는 누구보다 깊은 감정과 섬세한 마음을 지닌 분들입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품어주려는 성향이 강해서 흔히 너그러워 보이지만 그만큼 작은 말에도 마음이 크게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특히 올 한 해처럼 변화가 잦았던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의 말투나 태도 하나하나가 마음속에 오래 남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십이월은 무자월의 물기운이 깊게 내려앉아 돼지띠 선생님들의 직관과 감정이 더욱 살아나는 때라 사람의 기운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인연의 영향력이 크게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큰 힘이 되며 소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성 들여 기도 올리겠습니다. 돼지띠는 다른 사람의 감정을 먼저 읽고 이해하려는 따뜻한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면 끝까지 믿고 의지하며 상대가 편안하도록 스스로 많은 것을 조절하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속마음은 생각보다 섬세하여 무심한 말이나 차가운 태도에 금세 상처받기도 합니다. 말로 표현하지 않아 주변에서 눈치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만 돼지띠 선생님들은 진심 어린 대화와 따뜻한 배려를 무엇보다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만큼 본인의 감정이 더 예민해지는 십이월에는 어떤 사람과 함께하느냐가 한 달의 분위기를 크게 좌우하게 됩니다. 이 시기를 잘 보내기 위해서는 마음이 따뜻해지는 인연과 함께하고 부담스러운 기운은 자연스럽게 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십이월에 돼지띠에게 가장 긍정적인 기운을 주는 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돼지띠와 가장 잘 맞는 인연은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는 말과 행동에서 부드러움이 자연스럽게 묻어나며 상대방의 감정을 세심하게 배려하는 성향을 지녔습니다. 돼지띠와 비슷한 파동을 가지고 있어 서로 말하지 않아도 감정의 흐름을 쉽게 읽어내는 조합입니다. 십이월처럼 마음이 예민해지는 시기에는 토끼띠의 따뜻하고 잔잔한 기운이 돼지띠에게 큰 위안이 되고 안정감을 심어줍니다.
두 번째 좋은 인연은 양띠입니다. 양띠는 내면이 깊고 조용한 편이라 돼지띠의 진심 어린 성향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룹니다. 서로 감정의 결이 비슷해 함께 있으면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긴장이 풀리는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양띠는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태도가 강해 돼지띠가 감정적으로 흔들릴 순간에도 든든한 지지가 되어줍니다. 특히 연말처럼 에너지가 변화하는 시기에는 양띠의 따뜻한 공감이 돼지띠에게 큰 힘이 됩니다. 세 번째 좋은 인연은 호랑이띠입니다. 겉보기에는 호랑이띠의 강한 추진력과 돼지띠의 온화함이 어울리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관계입니다. 호랑이띠는 결단력이 강하고 추진력이 높아 돼지띠가 망설일 때 확신을 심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돼지띠는 부드러운 에너지로 호랑이띠의 강렬함을 자연스럽게 완화시켜 균형을 잡아주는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십이월처럼 정리가 필요한 시기에는 두 띠의 조합이 특히 좋은 상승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돼지띠가 십이월에 유의해야 할 인연을 살펴보겠습니다. 나쁜 관계라기보다는 십이월의 기운 속에서 돼지띠의 감정과 잘 어울리지 않는 인연입니다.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기발하고 재치 있는 성향을 지니지만 감정을 깊게 들여다보는 타입은 아닙니다. 돼지띠는 진심을 중시하고 감정의 여운이 큰 편이라 원숭이띠의 가벼운 농담이나 변화무쌍한 태도가 마음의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십이월에는 특히 말 한마디가 오래 남는 달이라 오해나 불편함이 생기기 쉬운 조합입니다. 두 번째는 닭띠입니다. 닭띠는 생각을 명확하게 표현하고 직설적으로 말하는 성향이 강하며 상황을 빠르게 정리하는 데 능합니다. 반면 돼지띠는 감정의 온도와 분위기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닭띠의 말투가 때로는 차갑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십이월에는 이러한 성향 차이가 더 크게 드러나 감정적 피로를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용띠입니다. 용띠는 강한 자신감과 추진력을 지니고 있어 상황을 이끌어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돼지띠는 상대의 흐름에 맞추고 조화롭게 관계를 이어가려는 편이라 용띠의 강한 기운에 부담을 느끼거나 마음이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연말의 예민한 시기에는 이러한 에너지 차이가 더 뚜렷하게 나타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천구백팔십삼 년생 계해생 돼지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따뜻한 기운을 기준으로 사람을 선택해야 하는 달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부드럽고 여린 마음을 지녔기 때문에 자신을 편안하게 해주는 인연과 가까이 할수록 하루하루의 기운이 밝아지고 내년의 흐름까지 정화됩니다.
반대로 맞지 않는 기운과 오래 함께하면 감정적으로 쉽게 지치고 마음의 균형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달에는 진심이 느껴지는 사람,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 나의 감정을 소중히 여겨주는 사람을 가까이 두는 것이 무엇보다 큰 복을 부르는 길이 됩니다. 선생님들께서 지닌 따뜻한 마음이 올해의 마지막 달에서 더 크게 빛나고 좋은 인연들과 함께 편안한 기운을 누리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병오년의 화의 기운은 지금부터 점점 더 강하게 밀려오고 있어 선생님들의 삶 전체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불의 기운은 한순간에 흐름을 바꾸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인생의 방향 자체가 전반적으로 전환될 수 있는 커다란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운이 크게 움직일 때일수록 마음을 단단히 세우고 생활을 정돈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집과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정리정돈하면 막혀있던 운이 트이기 시작하고 마음속에 쌓였던 불안과 고민도 조금씩 잦아들게 됩니다. 또한 내 몸과 마음을 제대로 정비하는 시기가 되어야만 이 큰 운을 온전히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운을 붙잡는 데에는 체력도 큰 역할을 합니다. 병오년의 강한 화기운을 감당하려면 평소보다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거나 몸을 부지런히 움직일수록 기운이 훨씬 안정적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체력이 올라가는 만큼 마음도 강해지고 예전보다 더 빠르게 회복하고 결정하는 힘이 생기며 좋은 기운을 오래 붙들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됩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는 가만히 집안에만 머물기보다는 바깥 공기를 마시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늘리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좋은 인연들과 나누는 따뜻한 대화와 웃음은 선생님들의 운을 더욱 밝게 만들고 그 기운이 다시 새로운 기회를 끌어당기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사람의 기운이 모이는 자리, 선생님에게 긍정적인 파동을 주는 장소에 몸을 두면 그곳의 밝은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선생님에게 흡수되어 막혀있던 일이 풀리거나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가능성이 커집니다. 화의 기운이 큰 변화를 가져오는 만큼 선생님들은 지금부터 마음을 열고 외부 활동의 폭을 조금씩 넓혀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열린 마음으로 흐름을 따라가면 삶이 점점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그 속에서 선생님만의 새로운 전환점도 조용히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번 시기는 선생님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하는 출발점이니 몸과 마음을 단단하게 준비하시고 밝은 기운을 기꺼이 맞이하시길 기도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